어? 아 진짜로. 나이스! 이 새끼 나가라. 너 진짜 안 되겠다 너는. 나이스! 자, 안토니 갑니다. 그렇지! 아 됐다! 진짜 됐다! 아 씨발! 와! 닭집 유로파도 못 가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유로파 떨어진 거임? 나 닭집 상황을 몰라가지고. 0%예요. 컨퍼런스 경쟁 중에? 아 아예 그냥 유로파 끝임? 야, 저 토트넘 어떡하냐 진짜. 어? 왜 그렇게 개척 꼬라박았나. 뭐 어떡해. 근데 사실 챔스 유로파 가는 팀은 정해져 있는데 티오가 없는데 지원자들이 많아지면은 어쨌든 누군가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중 한 명이 이제 꼬꼬댁 거기였던 거지. 어? 그러니까 그거에 만한 그런 경쟁력을 갖췄어야 된다. 하지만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너희 잘못 아닌가. 작년에 뭐야 맨유 보고 콘테 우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던 닭집 팬들 생각하면 진짜 쌍욕이 마렵긴 한데, 하지만 그쪽 사정도 좀 불우시니까 제가 좀 쌍욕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몰락한 사람한테 욕해봤자 뭐해. PL 200골 넘게 박은 스트라이커가 있는 파리팀이라고요? 아 근데 맞아. 제가 토트넘 얘기하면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 와야겠지? 막말로 케인 내년에 온다? 우승 경쟁? 기대해볼 만하다. 왜냐면은 일단은 맨유가 지금 영입설이 되게 많습니다. 마운트, 케인, 김민재도 일단은 뭐 있고, 마운트 데려올 바에는 가격도 싸고 폼도 오른 이강인이 낫지 않냐고요? 애초에 잉글랜드 오겠냐? 이강인 스페인에 있고 싶어 하겠지? 근데 이제 뭐 만약에 이강인, 김민재 둘 중 한 명 온다? 이제 만약에 내 채팅창에서 맨유 까는 새끼들 있다? 이제 <laughs> 홍위병한테 진짜 그냥 빨리 사지 절단 당하는 거야 니네는. 또 서울FC 경기장을 another OT로 만들겠네. 나가라 너는. 어? 근데 솔직히 저는 이제 맨유 팬 스트리머로서는 왔으면 좋겠음. 채널은 잘 돼요. 하지만 이제 맨유의 팬덤의 그런 좀 소신발언하겠습니다. 수준이 좀 낮아져요. 왜냐? 사실 국뽕 한 개만 보고 오는 사람들은 축구를 잘 몰라. 소신발언했습니다. 너 지금 국뽕 당민이들 비하하는 거냐고요? 아니 비하하는 게 아니고 축구를 좀 잘 모르잖아요. 사실 잘 모른다는 게 이제 나쁜 건 아닌데 잘 모르는 걸 너무 뻔뻔하게 내밀고 다니잖아. 그게 좀 약간 역겹다는 거지. 어? 근데 지성팍 맨유에 있을 때도 제한맨 이런 거 보면 좀 그렇긴 했다고. 아 근데 그건 맞음. 솔직히 말하면 그거는 좀 약간 쪽팔림. 제한맨, 그 다음에 하메니, 먹잉미, 가깅미못. <laughs> 아 저거 맞아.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좀 허락됐을 수도 있는데, 아 지금 보면 좀 약간 아우 좀 예 좀 그래요. 그래서 약간 좀 그런 거 보면은 무지성 국뽕 좋지 않다. 자 일단은 맨유와 첼시의 좀 얘기를 좀 해보려 하는데요. 뭘 김오블 여친 더비야. 이게 진짜 전 여친 대 현 여친이라고요? 아니라고 10년아. 뭔 전 여친이야. 첼시는 그냥 과거 한번 그냥 반에서 썸 탔던 애야. <laughs> 반에서 잠깐 썸 타고 지나갔던 애인데 뭔 전 여친이야. Enjoy one night 나가라고 너는.
나이스! 오! 들어갔어요! 카세미로! 축신이 돌아왔다. 목 안 조르더니 이젠 잘 나가라 너는. 어? 그래 미루야, 내년에는 퇴장 당하면 안 된다. 동물농장 톤으로 내년에 행복해야 한다. 아 진짜로. 나이스! 아, 이 새끼 나가라. 너 진짜 안 되겠다 너는. 아, 이 새끼는 진짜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이 새끼 지금 뭐야, 테나한테 요즘 깝쳤대. 뭐 요즘 테나한테 깝쳐가지고 지금 뭐 방출을 원한다 라고 하고 있는데 왜 지금 선발 썼냐? 테나 왜 미쳤냐? 이야, 마샬! 와! 멋지다 마샬아! 이야, 저 새끼는 진짜 어떡하지? 내가 봤을 때 마샬 저 새끼는 지금 약간 태업 중임. 만약에 저게 태업이 아니다? 그럼 실력이 태업인 거임. 쟨 진짜 안 되겠다. 과거 초반에는 호날두였다면 지금은 마샬이라고 좀 뽑고 싶습니다. 마샬 저 새끼는 뛰는 것도 안 뛰고 축구도 잘 못하는데 인성까지 나쁨. 까만 호날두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나. 웃는 거 봐라. 진짜 이빨 부수고 싶. <laughs> 아 진짜 좀 심한 욕 마렵긴 하다 저 새끼 보면은. 어? 지금 솔직히 맨유가 이기고 있기에 망정이지, 만약에 맨유가 비기고 있거나 지고 있었다? 아 어떤 드립이 나왔을지 모름. 아 정말로. 나이스! 자, 안토니 갑니다! 그렇지! 아 됐다! 진짜 됐다! 아 씨발 마샬! 와! 마샬 덕분에 경기 본다. 레알 개그맨 이노. <laughs> 야! 진짜 마렵게 하는 하지 마세요. 예? 후반전에 그 뭐야 좀 무술 잘하는 애 없냐? 그래 애들이 약간 마샬 뒷목 쳐가지고 후반전에 약간 잠깐 못 나오게 해라. 나오지 않는 게 맞다. 어? 뭐야! 마샬 이 새끼 축구화 벗겨졌네? 허야! 진짜 축구화도 똑바로 안 묶고 이 새끼는 씨발 뛰는 것도 설렁설렁 뛰는데 어? 축구화도 설렁설렁 묶네. 마샬 얘는 신데렐라야 뭐야. 신발을 흘려서 매혹하노? 세계 최초형 신데렐라형 공격수. 12시가 되면은 안 뜀. 나이스! 자, 부패합니다. 나이스! 자, 제이든 조초! 가야지! 조초야 패스 줘야지! 하, 아니 씨발 그냥 평생 그냥 100년 그냥 평생 그냥 씨발 일어나! 공 끌다가 아 진짜 씨발 제이든 조초 저 새끼도. 아! 야, 이 새끼야 마샬이랑 다르게 뭐야? 마샬이랑 산초랑 다른 점. 산초가 더 비싸다고요? 나가라 너는 미친년아. 그렇지! 자, 카세미로! 자, 조초! 와! 누구야? 누구야? 마샬이야? 어이, 들어갔어요. 앙토니 마샬. 욕했던 둘이 골 어시 다 했다고요. <laughs> 심한 욕 마렵긴 하다 저 새끼 보면은. 어? 이거 막말로 카세미로 지분 80, 산초 지분 15, 마샬 지분 1, 운 4 아님? 마샬 이 새끼는 지가 다 한 것 마냥 골대 앞에서 쳐 기다려놓고 세레머니. 아, 나 이 새끼. 아 물론 골 넣은 건 축하해야 되는 게 맞아요. 예, 축하해야 되는 건 맞는데 아, 나가라. 아 왜 이렇게 주는 거 욕심 있냐 저 새끼는. 일단 테나한테 깝쳤다라는 기사가 나온 시점부터 이 새끼는 비호감 선에, 아니 비호감 선이 아니고 그냥 비응신 그 선에 들어갔음. 존나 마음에 안 드네 진짜.
서봐, 근데 램파드 저러는 거 보니까 뭔가 짠하다. 루니가 저러고 있으면 좀 그럴 것 같다고요? 루니가 저러고 있으면은 좀 그렇긴 하지. 근데 알바노? <laughs> 누가 첼시직 하라고 목에 칼 들고 협박함? 역시 전 여친은 매몰차게 버리는 비응셔비라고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전 여친이 아닙니다. 나에게 유일무이한 숙녀는 이 녀석이다. 어? 첼시는 중학교 때 잠깐 그런 질풍노도의 시기, 질풍노도의 시기에는 호르몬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다 라는 점을 좀 감안해 주셔야. 안타깝네요, 첼시. 예. 자, 맨유와 첼시의 전반전 경기 결과가 나오고 있고요. 맨유 슈팅 4개, 첼시 슈팅 7개네요. 근데 맨유 유효 슈팅 2개고 첼시 유효 슈팅 0개임. <laughs> 슈팅이 7번을 때렸는데 유씨 0개다? 한 개 때린 것도 아니고 한 개가 없다? 첼시야 고맙다, 챔스를 보내줘서. 야! 피마스터 첼시는 아니지 않나. 어? 아주 그냥 쳐들어가지고 조용히 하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예? 내가 만약에 텐하흐가 다음 리그 경기 풀럼전이거든요, 마지막 경기가. 그때 만약에 로테이션 안 돌리고 풀 주전 쓴다? 그럼 진짜 텐하흐 진짜 대가리로 잼배치긴 해야 돼. 야, 텐하흐 일로와 이러면서 이렇게 이제 어? 로테이션 쓰고 펠리스트리 쓰고 베오로스 쓰고, 아니다, 마샬 쓰고, 아니 씨발, 누굴 써야 로테이션을 <laughs> 할 수 있지? 아무튼 좀 주전 좀 갈지 말아라. 어! 오! 야, 대야, 이 새끼 선방은 맛있게 하네. 아우, 씨발놈. 아, 이 새끼 선방은 맛있게 하는 새끼. 그래서 타틴 팬이 봤을 때, 어? 엄살이라고 생각하는 새끼. 선방은 미슐랭급인데, 발밑은 약간 세스코에서 관리 나와야 할 것 같은 그런 음식점. 그런 음식점에 그걸 펼치니까, 어? 대야는 왠지 걸을 때도 팔로 걸을 거. <laughs> 사족 보행하는 인류가 아직도 있는. 어허, 너 지금 어떤 팀의 레전드 무시하는 거임? 하지 마세요, 그런 말. 나이스! 아! PK잖아! 아니 이건 진짜 PK야. 아, 이거는 이렇게 하다가 그냥 헷갈려서 이렇게 걸어버림. 그래서 부패가 넘어질 만한 빌미를 줬다. 충분하다 이거는. PK가 이게 아니다? 라면은 잉글랜드 심판 새끼들 눈알 팔아먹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매수라고요? 뭔 매수야, 매수는. 어? 매수는 저짝 유벤투스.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부패 PK 갑니다. 자, 부패! 어이! 들어갔어요! 그래도 페르난데스! 그래도 나름 첼시라 긴장했는데 그냥 개 걸레짝이 팀이 됐다고요? 솔직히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이 정도로 못하는 줄 몰랐어요. 아까 그리고 맨유 챔스 진출 경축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한번 불러볼까? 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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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손 개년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이게 아닌가? 아니 말고요. 내 몸에서 나가 베린?
이제 나가! 나이스! 야, 뭐야! 오! 들어갔어요! 래시포드. 근데 장난 안 치고 맨유가 이렇게 큰 스코어로 이긴 적이 없었는데 요즘 들어서. 이번 시즌 통틀어서 4대0보다 많이 나온 경기가 있었나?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게 큰 스코어로 진 적은 두 번 있었다. 아가리 하라고 미친년아. 갑자기 그게 왜 나와? 기쁜 날에. 초치고 있어. 나가 너는. 개처발. 아! 아씨. 아니 수비 집중 안 하냐? 뭐하냐? 아, 이걸 집중을 안 하네. 이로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했습니다. 진짜 잘했다. 아, 진짜 너무 잘했다. 형에게 카톡 하나 남겨놓읍시다. 오늘도 리버풀의 유로파 진출을 축하합니다. <laughs> 병찬이 형 이러다 오블이랑 연 끊어내고 올라갑니다. <laughs> 덴바바. 야! 이 새끼 미쳐가지고. 세상 말세다 진짜? 세상 말세인 거는 리버풀이 리그 우승한 거랑 지금 맨시티가 챔스 우승 들려는 게 세상 말세죠. <laughs> 어? 아주 그냥 여러분, 근데 지금 리버풀, 첼시, 토트넘 갈라치기 할 때가 아니고 맨시티 챔스 우승 못하게 다 같이 막아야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다 같이 힘을 모아봅시다. 자, 이제 챔스 진출도 됐고 오늘 마지막으로 김오블도르만 뽑고 끝내도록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후보, 첫 번째 골과 그 다음에 미친 패스와 미친 수비를 전방에 가면서 보여준 카세미루. 그 다음에 2번 후보, 우리의 맨유의 든든한 주장, 공수 밸런스 완벽했고 PK를 유도하고 뿌려주는 패스를 정말 완벽하게 했던 부페. 자, 세 번째 후보 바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린델 아니면 바란 주려고 했는데 그래도 바란이 맞다. 바란이 좀 더 든든했다. 바란까지 넣어서 가보도록. 챔스각에 벌려준 첼시는 후보에 안 드냐고요? 어허. 김첼시 선수는 맨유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3명 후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정당하게 재투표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뭘 카그네, 부제인, 라철수야 미친냐. <laughs> 조용히 하세요. 예? 자, 김오블도르 오늘 중간 점검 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딱히 중간 점검할 그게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 오늘의 김오블도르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요. 아, 이게 맞아? 부패보다는 저도 오늘 카세미로에게 한 표 던졌고요. 오늘 김오블도르 카세미로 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축신이요. 사랑한다. 맨유에 와줘서 고마워. 오랜만에 펨코나 살짝 탐방하냐고요? 그래, 4분 남았으니까 4분 동안 펨코 탐방 해드리도록 하죠. 마지막까지 남아계신 분들을 위해서. 아, 야! 저기 챔스티켓 날아간다. <laughs> 개츠. 사이먼 스톤, 첼시 팬들 맨유가 특별한 게 아니야. 첼시 팬들은 니네들이 특별한 게 아니야. 우린 매주 지거든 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laughs> 자랑이다 이 새끼야. 첼시 팬들아. 승리의 맨유 팬들 모여라.
아.